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3장 6절부터 18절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6절로 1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우리를 본받게 할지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노라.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우리에게 본보여 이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그대로 행하여 무지하지 아니하고 이런 일만 하는 자들이 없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수고를 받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와 바울은 징표를 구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그주로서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로서 데살로니가 후서를 마치도록 합니다. 오늘 보면 게으른 자가 있었습니다. 이 게으른 자가 어떤 자냐면 종말을 오해해서 주님이 곧 오시니까 뭐 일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면서 게으르게 일도 안 하고 막 그러니까 또 교회 공동체는 구제헌금을 걷어서 그런 사람들 또 먹여 살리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본인은 영적으로 뭐 이렇게 뛰어나다고 하면서 말만 많이 하고, 그러면서 일을 안 해버리니까 다른 사람들이 일을 대신 또 할 일이 늘어나고 일만 만들기만 하고, 그리고 폐만 끼치고, 구제헌금 걷어서 그 사람들을 주는 바람에 또 정작 가난해서 줘야 될 사람을 또 못 주는 일도 생기고, 뭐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권면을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3장 6절을 보시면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그런 형제에게서 어떻게 하랍니까? 떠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떠나라, 사귀지 말라 이런 말도 있죠. 그것은 공동체에서 아예 배제하라는 뜻이 아니라 그 영향력을 단절시키라 이런 뜻입니다. 불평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불평합니다. 뒷담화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뒷담화하고 동조를 합니다. 게으른 사람 옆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게으르고 일도 안 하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단 영향력을 끊고 일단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떠나기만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기억하고 또 사도들이 어떻게 행동했는지, 어떻게 본을 보였는지 그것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그런 사람들을 떠나십시오. 그런 다음에 말씀을 기억하고 사도들이 행한 본을 기억하고 그것을 본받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7절에 그 얘기가 나옵니다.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그 이유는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사도가 말씀을 전하는 자는 사례비를 받으라고 우리 주님께서 그걸 허락하시고 그걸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스스로 텐트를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그 당시 전쟁이 많았기 때문에 텐트를 만드는 일을 해서 돈을 이렇게 스스로 자비량 선교를 한 것입니다. 이것은 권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본을 보이기 위해서, 나도 이렇게 폐를 끼치지 않는데 그런 본을 좀 본받아라. 그래서 게으르게 일해서 폐를 끼치는 사람들에게 그 본을 알려주고 그런 사람들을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하라. 이렇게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일하면서 이렇게 선교했던 것은 오로지 복음을 효과적으로 잘 전파하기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곳은 대부분 이방인들, 특별히 유럽에는 어떤 사람들이 많았냐면 내가 지혜를 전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웅변가들이 많았습니다. 지혜 선생들이라고 자처하는 그런 사람들이 제가 오늘 여기 와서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그 어떤 구원의 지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런 구원의 지혜를 막 전파하는 선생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 좋은 말을 막 하고 난 다음에 돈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바울도 제가 구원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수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몸의 부활을 하셨고 그분을 믿으면 우리도 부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렇게 전파한 다음에 사례비를 받으면 마치 그런 지혜 선생들하고 구분이 안 됩니다. 복음이 효과적으로 전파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복음 전파를 위해서 죽도록 일하고, 그러니까 바울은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오로지 복음에만 사로잡혔던 분입니다. 자기의 안위라든지 그런 거는 뒷전이었습니다. 오로지 복음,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 바울의 본을 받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도가 했던 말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말이냐면 10절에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런 말들을 기억하고 그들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서 떠나고 말씀을 기억하며 본을 기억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에게 권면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도 돌이키도록 권면을 해줘야 문제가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절 보십시오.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어라. 이렇게 권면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권면하는 것을 이렇게 너무나 그것 때문에 권면하는 것 때문에 뭔가 힘든 일이 이렇게 예상되고 그래서 권면하지 않는 것은 오히려 그 사람을 죽이는 그런 일이 되기 때문에 고통스럽더라도 권면을 해야 할 것은 권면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 사람 상처받지 않으려고 꼭 필요한 권면인데도 진리의 문제인데도 권면을 하지 않으면 겉으로 보기엔 평화가 있지만 그러나 그 사람이 영적으로는 죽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꼭 권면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두루뭉술하게 하지 말고 그 사람을 부끄럽게 할 정도로 정확하게 권면할 것은 권면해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4절에 보면 14절에 누가 이 편지에게 한 우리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권면을 한다고 해서 미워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으면 권면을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상처입니다. 그러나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권면을 하면 권면을 듣는 사람도 압니다. 아, 나를 사랑해서 하는지 알기 때문에 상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정말 단순히 지적하는 의미에서 이걸 권면하면 공동체가 상처가 나는 것이죠. 그러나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 많이 하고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아주 지혜롭게, 그러나 권면이 필요한 것은 반드시 권면을 하는 것, 그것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 말씀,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면 이들은 왜 게을렀습니까? 그것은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자기 나름대로 말씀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항상 문제입니다. 6절을 다시 보시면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그런 다음에 그 뒤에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그러니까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그것을 말씀을 가르친 대로 그걸 해야 되는데 자기 나름대로 임의대로 그걸 해석하고 하니까 종말이 가까웠다, 일하지 말라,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인 2장 15절을 보면 2장 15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문제의 근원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그것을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올바로 이해해야, 그래야 참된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참된 은혜를 받지 않는 자들은 일을 만들기만 합니다.
참된 은혜를 받는 자들은 부지런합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섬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일을 줄여줍니다. 그러나 참된 은혜를 받지 않은 자들은 말은 많이 합니다. 뭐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말은 많이 합니다. 그러나 행동은 안 합니다. 그래서 일만 만듭니다. 그러므로 참된 은혜를 받으십시오. 참된 은혜를 받아 부지런함으로 다른 사람들을 부지런히 섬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지칠 수가 있습니다. 맨날 나만 해, 맨날 나만 해. 그렇게 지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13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이 어떻게 보면 오늘의 요절입니다. 3장 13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라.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당장 결과가 안 나와도 우리 하나님은 선을 행하기만 하면 당장 열매를 맺지 않더라도 마치 열매를 맺은 것처럼 여겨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열매를 맺어야 그 선을 행한 것이 효과를 얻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단지 선을 행하기만 하면 그것이 열매를 맺든 안 맺었든 마치 열매를 맺은 것과 똑같이 여겨주셔서 선이 하늘에서 상급으로 전부 다 쌓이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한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떤 한 사람이 교회를 실망시키는 어떤 한 사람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 내가 교회는 다 좋은데, 그리고 말씀도 좋고 뭐 사람들도 다 좋은데 어떤 한 사람이 너무 실망시켜서 그 사람 때문에 교회를 떠난다. 그것은 선을 행하는데 낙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실망시키는 한 사람에게 집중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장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그냥 선을 꾸준히 행하면 만약에 결과가 없을지라도 그 모든 열매는 전부 천국에서 해같이 빛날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3장 16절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장 16절입니다. 시작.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로 데살로니가 후서를 마칩니다. 하나님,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바울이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위해서 본을 보였던 것처럼 우리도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리를 포기하면서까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본을 보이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말씀을 오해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온전히 제대로 이해해서 참된 은혜를 받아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일을 줄여주는 그런 복의 통로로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